내 앞에 ZTE Blade A34가 있습니다. 오늘은 구글 비밀번호 관리자에 비밀번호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설정을 열고 조금 스크롤하세요. 비밀번호 및 계정을 선택한 다음 구글 옆에 있는 이 기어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구글 비밀번호 관리자를 탭하고 비밀번호 추가를 선택하세요. 이제 모든 정보를 입력하세요. 상단에서 새 웹사이트를 선택하거나 앱 선택을 눌러서 원하는 앱을 탭하세요. 사용자 이름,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입력하세요. 비밀번호를 그리고 유용한 메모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완료되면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구독해주세요. 안녕!